아기씨, 아기씨, 또 뭔 놈의 마라탕 보고 있죠. 아유, 힘들다 지금. 오빠가 운동을 하고 와가지고.
우리 집에 오빠 없는데요?
아, 나 마라탕 싫은데.
그러면 니는 그냥 밥에 물 말아 먹어라. 강사!
어?
내 실로티 먹어?
아니?
내 실로티 소리였는데?
아니야. 근데 쟨, 나 마라탕 먹기 싫은데.
왜? 그럼 마라탕도 먹고 치킨도 먹을래? 나 치킨도 먹고 싶어.
그것도 아니야. 그러면 가위바위보를 해서 내가 이기면 치킨, 네가 이기면 마라탕 이렇게 하자. 아니, 두 개를 다 먹을 순 없잖아, 재은아. 또 욕심, 아니, 그러니까 넌 욕심을 부리면 안 돼.
마라탕 먹자. 아니, 마라탕 먹자. 원래.
그럼 다른 데 시켜 먹어보자.
아니, 여기가 제일 맛있었어.
그럼 가위바위보에서 그걸 정하자.
아!
됐지?
가위바위보.
너가 먹고 싶은 거 뭐야?
나 오지다.
나는 마라 패션.
한 판 이긴 사람 말대로, 진 사람 말대로.
진 사람 말대로.
진 사람 말대로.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와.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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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 아! 안 돼.
아!
아! 아?
야, 많이 먹을 거야?
아, 일단 내일까지 먹을 거 해야 돼.
아, 이 정도 하면 됐지?
한 숟 더 해줘. <laughs> 야, 쌀 빡빡 씻어라.
야!
쌀 빡빡 씻어야 냄새 안 난다. 알지?
야!
너 뭐해, 갑자기?
밥 먹을 준비.
너 왜 나한테 말 안 해, 먹을 때?
먹는다.
봐봐, 지가 안 시킨 거야, 지금. <laughs>
내 눈 부은 거 봐.
아, 이거 먹던 거 먹어, 너가.
나 어제 쿠팡에서 젤리 2만원치 시켰다?
너 또 먹다가 비닐봉지에 넣어두고. 그리고 또 한 4개월 뒤에 발견해가지고, 어? 썩었네? 상했네? 이러고 쓰레기통에 버리고. 하나씩 시키고 하나를 먹고 그 다음에 시켜, 알겠지? 너 하나 까보고 하나 맛보고 그대로 또 넣어두고, 또 하나 까보고 하나 맛보고 그대로 넣어두고 하잖아.
나는 젤리 먹는데 잠시만요.
아, 내 거라고 그거.
강산, 나 배불러.
마라탕 먹지 마.
응.
먹지 마, 먹지 마, 먹지 마, 먹지 마. 배부르다며 먹지 마.
버렸어? 과자? 그거 할래? 2kg?
가자, 가자.
일단 깔아봐. 와, 진짜 오랜만.
난 디즈니 할래. 아, 기다려봐.
아, 빨리 골라.
아직 색깔 안 정했어. 노란색 할래. 어.
아, 이 운이충이었네, 운이충.
야, 얼마나 빠른지 몰라?
야, 넌 큰일 났다. 어떡하냐, 이제?
응, 아니야. 강산아, 괜찮아? 숨 쉬고 있어?
야, 내가, 아, 아니네. 아니, 이거는 실력이 아니라 그냥 그거야.
강산아.
많이 보내는 사람. 그게 이기는 거니까.
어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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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실력으로 승부를 해야지.
해보자, 해보자.
큰일 났다. 큰일 났어.
안 개못하고. 야, 밥이나 먹자. 나 상대가 안 돼서 하고 싶지가 않아.
아니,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 해. 아, 알았어. 한 번만 더 해줘. 한 번만. 아, 알았어. 한 번만 더 해줘. 한 번만.
응? 어? 야, 밥 먹어. 아, 진짜 못 해먹겠네. 아. 세 판을 했는데 그 세 판을 다 지냐?
야, 꺼!
마라탕, 탕, 탕! 우리의 세 번째 마라탕.
나쁘지 않은데?
괜찮아? 중국 당면.
음.
괜찮은 선택이었다. 마라탕 한 몇 달에 생각나긴 하는데 맨날 생각난다. 이건 아닌 것 같아.
맞아. 나는 뼈해장국.
괜찮아.
난 K 빨간 국물이 좋아.
콜라 더 있어?
아.
강산아.
왜?
왜 콜라 들고 왔잖아.
왜? 아, 야, 야!
나는 단 한 캔도 내 손으로 딴 게 없어.
아기 배 안 불러?
<laughs> 다 먹었다.
맛있어?
후식.
귀여워.
다 먹었다.
야, 빨리 크압 들어와.
아, 못하면서 뭐 좋아하는 니랑 하는 거 재미없어.
야, 야, 뭐? 야, 나 이제 바늘 있거든?
치 발라줄게.
까불면 뒤진다, 너.
아, 아이템이 왜 이러? 어, 안 나오는데 아이템?
야! 야! 이긴 다음에 신발, 야!
야, 이제 한 판 이겼잖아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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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실력 잘 알겠다.
5-3인가 5-3 그랬잖아.
어, 어쨌든 님 못해.
아니, 못하는 게 아니라 너랑 나랑 비슷하다고.
어, 비슷한데 좀 덜 못해.
비슷한 거지. 아니라고.
나보다 좀 못해.
아니, 나랑 아니, 너랑 비슷한 거지. 뭘 덜 못해. 비슷하면 비슷한 거지.
나보다 좀 못해.
비슷했잖아. 너랑 나랑 할 때는.
알았어, 알았어.
어? 아니, 비슷했지. 그래, 우린 비슷하다고. 아, 비슷했지. <laughs> 하지 말라고, 그렇게. 비슷했지, 우리. 어? 우리 비슷했지, 게임 실력. 아, 씨! 하지 말라 했지, 내가.
아니야.
아니, 이거 우리 비슷하지, 게임 실력. 어? 비슷했지?
강사 이거 보여?
<laughs> 강사 왜 갑자기 자? 유튜브 보다가? 밥 먹고 자면 되지 된다. 강사! 아, 이 강사 해주기로 했잖아. 어? 난 도대체 언제 하는데? 해주기로 했잖아.
뭘 해줘.
해주기로 했잖아.
또 뭘 해줘.
달고나 해준다며.
<laughs> 아니, 왜 내가.
아니, 같이 하기로 했잖아.
알았어, 알았어.
나 안 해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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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알았어, 하자, 하자. 하자, 하자. 하자, 그래. 재현아.
하지 말고 일로 와.
아니, 재현아, 넌 쬐깐해서 보이지도 않으면서 뭘 하겠다는 거야? 어? 너는 쬐깐해서 보이지도 않구만, 카메라에. 이거 어디서 이렇게 다 구해온 거야, 이거? 뭐야?
달고나 세트. 빰빰빰 빰빰빰 빠바바바바바밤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. 빰빰빰 빰빰빰 녹는다 녹는다. 이제 살 넣어야 될 것 같은데. 이제 살 넣어야 될 것 같은데. 이거 누가 치움?
누가 치우고, 네가 하자는데 네가 치워줘야지.
이렇게. 아, 저기 타고 있는데. 끝에 타고 있는데. 끝에 타고 있는데. 끝에 타고 있는데. 저기 끝에 까매잖아. 끝에 탔는데.
어, 어떡해?
아!
<laughs> 그만하자, 우리.
내가?
응? 알았어, 알았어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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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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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 한번 해봐, 내가 봐줄게, 옆에서. 얼마나 하고 싶었으면 또 이렇게 끌고 왔겠어, 자는데. 그치?
어, 왜 이렇게 작지, 내 거?
너 솔직히 이거 처음이지?
어.
어, 어떡해?
아!
<laughs> 잘 돼.
내가?
잘 돼.
와, 나 너무 잘해. 너무 잘해.
그거를 세게 누르면 누를수록 잘 떼진대. 하고 싶은 거 해. 세게 누르면 누를수록, 어.
이렇게 하던데? 학생! 자, 이거 한번 뽑아봐잉. 하나.
예. <laughs> 니꺼 너무 초라한데?
강사, 왜 이렇게 작아? 작고 새까매.
너가 쓰던 걸 내가 했으니까 새까맣지.
아, 이거 그냥 니 똥 색깔인데, 이거?
재현아, 나 성공한다?
강사, 이거 뭐 걸고 할래?
홈이 다 보이잖아.
부서지면 저거 치우기.
아, 오케이.
설거지까지.
오케이.
오케이.
이렇게. 어? 오! 어! 어! 내 손가락을 너무 이렇게 눌러가지고 부서졌는데. 아니, 여기가.
나는 오징어 게임 나가면 죽겠다. 얘 너무 느려서. <laughs> 너무 웃긴데? 밥 지었잖아.
어, 됐다. 성공! 봤지?
아씨, 못할 줄 알았는데.
간다! 물 투하. 네 숟가락 먹을게요. 자, 후라이팬 달고나. 소다는 언제 넣지?
설탕 다 녹고 제가. <laughs> 너 씨, 그냥 이게 하고 싶었던 거지?
어.
자, 가. 가. 쟤는 가. 가. 할 수 있어, 너는. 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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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어, 너는. 가. 가.
에? 이거 아니잖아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섞어, 섞어, 섞어. 많이 해줘, 많이 해줘.
강사 해줘.
야, 맛있는 콘스프 냄새가 난다, 야.
그니까 이거 왜 이래?
와, 최진 생각대로 전혀 안 됐다.
그니까 이거 아니었는데 부푼 그런 거였는데.
쟤 나 못 보겠다. <laughs> 여러분, 잠시 안구 좀 할래.
망했다. 강사 녹았어.
플라스틱이 녹았다. 여기 왜 플라스틱으로 해, 임마.
네가 이걸로 해도 된다며.
<laughs> 실망했어?
먹고 싶은데.
응, 귀여워.
보여? 이 플라스틱 녹은 거?
<laughs> 한 번 더 하면 되지, 쟨. 귀여워.
힘들어.
실망했어? 와, 재현아, 이거 봐.
관심 없어 이제.
왜? 이거 엄청 크다, 근데.
나는 설거지나 해야 되니까.
와, 이거 내 얼굴만 한데, 진짜로? 어휴, 재현아, 재현아. 맨날 첫날 말썽을 부리네, 맨날 첫날 말썽을. 아주 집에 달고나 향이 아주.
달달하게
<laughs> 표정이 왜 그래? 도와줄게, 아가야. <laughs> 귀여워. 저 뒤에 설거지 좀 봐.
야!
미쳤다.
놀리러 왔어?
와, 뒤에 설거지가.
놀리러 왔냐고!
아, 귀여워요. 알았어, 도와줄게, 도와줄게. 재현아, 네 작품 자랑 한번 해봐.
어?
한번 살짝 해봐, 살짝. 으악! 환경을 못 먹는다, 얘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미안.
야! 네가 지금 개박살냈잖아 이거.
뭘 내가 개박살을 해. 재현아, 왜 앉아 또?
응?
<laughs>
강사 이거 현질해줘.
내가 왜
나는 할 줄 모르니까 네가 해줘.
재현아, 왜 이러고 있는 거야? <laughs> 아니, 빨리 끄고 자, 빨리.
1,700원밖에 안 해.
아, 최대한 보고 자자니까 또 뭘 먹겠다고 뭐 불 올리고 있어. 아. 최재!
어?
너 이 시간에 또 뭐 먹어? 달고나 한참 먹고. 최재!
어?
자자니까 또 뭐해? 뭐 하는 거야, 재현아. 뭐야, 이건 또.
배가 계속 계속 고파.
이거 네가 좋아하는 거잖아.
근데 이 시간에 그걸 왜 먹냐 이거지.
배가 고픈 걸 어떡해. 요즘 입맛이 아주.
살아났어?
응. 계란도 굽자, 계란도. 두 개?
체리사, 체리사. 아, 체리사가 아니라 체요리사.
리사야? 저보고 리사라고 하시는 거예요, 지금?
아, 하지마. 아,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항상 이렇게 자리 뺏어가면 어떡해? 바로 숟가락 얹는 거 보소?
물도 살짝 넣어서 해야지.
맛있겠다. 어머, 맛있겠다, 맛있겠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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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우와.
강사.
엄청나.
먹는다!
엄청나, 엄청나.
강사 한 입만 먹는다. 왜 자리 잡고 앉았어?
너가 두 개를 했잖아, 결국.
지리는데? 개맛있어.
두식이 진짜 귀엽다.
야! 뭐하냐? 두식이가 중간에 있어.
일로와, 사고뭉치야.
나?
누구야, 쟤는. 하루 종일 먹고, 하루 종일 사고치고, 하루 종일 지치지도 않고, 하루 종일 놀고. 어떻게 넌 지치지 않니, 재현아?
야, 뭐 했다고 힘들어.
나 내 가슴 어깨야, 재현아.
안물.
<laughs>
안 궁금. 자기 싫은데 어떡해?
이러고 딱 잠들면 되겠다, 그치? 아! 깜짝이야.